강원대학교 연구진이 강릉 남대천과 도암댐에 대해 강릉 시민을 상대로 설문조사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김한근 강릉시장의 선거 공약이기도 했던 남대천 수질과 환경 개선이 추진될지 관심입니다. 김인성 기자입니다.
강원대학교 허우명교수팀이 19세 이상 강릉시민 600명을 대상으로 강릉 남대천과 도암댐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 응답자의 58%가 남대천의 수질이 나쁘다고 답했고 특히 상류보다 중류와 하류의 수질이 나쁘다고 답한 사람이 많았습니다. 68%는 남대천의 수량이 매우 적거나 적다고 답했고 많다고 답한 사람은 3.3%에 그쳤습니다. 남대천의 가장 시급한 사업은 수질 개선이 83%로 가장 높았고 주변 환경 개선, 수량 확보 순이었습니다. 제한급수 문제 해결을 위해 도암댐을 활용하자는 주장에 대해 45%는 동의, 21%는 동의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강릉시 미래 발전을 위해 도암댐을 활용하자는 주장에는 현 상태에서 활용 가능 16.5%, 수질 개선 후 활용 가능 73%, 절대 안 된다 10.5%였습니다.
남대천의 수질과 수량 문제를 도암댐을 활용해서 해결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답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시장님도 또 하나의 공약으로 내셨기 때문에 이제는 남대천의 이런 수질 수량 문제를 도암댐과 연관시켜서 해결할 필요가 있다라고 봅니다.
강릉시 의회도 남대천 살리기를 위해 상수도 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사실 도암댐 방류 문제가 가장 큰 문제였었는데요. 수질 문제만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우리가 강릉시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해서 좀 검토할 거고, 그 문제가 계속 이제 가장 중요한 현안으로 아마 우리 특위에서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설문조사는 지난 7월 리서치앤리서치에 의뢰해 1대1 대면 면접조사 방식으로 이뤄졌으며 95% 신뢰 수준의 표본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4.0%포인트입니다. 강릉시와 강릉시 의회가 시민들의 염원을 담아 강릉 남대천을 살리기 위한 행동에 적극 나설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